남해이, 너 진짜 왜 네가 여기 있어? 네 발로 여기까지 와서 대체 뭐 때문에?
나도, 나도 양심이란 게 있어야 되잖아. 이모가 엄마만 아니면 아무 문제 없는 건데 그 말도 안 되는 스캔들도 그렇고 쌤이랑 이모 마음도.
네가 그걸 왜 신경 써? 어른들 일인데. 너는 그냥 네 공부만 하면.
아니, 싫어. 나 그만 염치 없을래. 난 이모, 이제 이모도 이모 인생 살면 좋겠어. 좋아하는 사람한테 좋아한다고 하고 좋아하는 사람이랑 연애도 하고. 진작 용기 냈어 했는데 이제야 말해서 미안해. 정말 미안해.
뭐가 미안해, 기집애야. 나 희생한 거 아니야. 내가 선택한 거야. 내 인생에 원동력이 필요하고 내가 살아갈 명분이 필요한 거야. 나한테는 너하고 재호가.
알아. 다 아는데 이제 그만. 이모도 쌤 좋아하잖아. 쌤도 이모 많이 좋아해. 오늘도 한참 동안 가게 앞에서 이모 보다 그냥 가셨어. 그러니까 쌤 잡아. 나도 쌤 좋단 말이야.